아, 이거 어휴, 바람이 시원하게 잘 부네. 어디다 걸어놔야 되나? 에, 오늘이 아, 오늘 이게 장비가 와가지고 제가 음, 좀 시운전 좀 해보려고 좀 조립해 갖고 나왔어요. 어딜 갈 수가 없네, 이거 막아놔서. 이게 어깨 보행기라고, 어, 허리 아픈 사람들, 팔다리 부자, 부자유스러운 사람들 재활훈련하는 거예요. 막 굴러가는 소리가 나긴 하는데 손이, 손만 보이네. 멀리 좀 보이게. 손이 보여서 틀렸네. 위로, 위로 올려봐야지. 멀리 전방이 안 보이네. 전방이. 소리가 나서 안 되겠다. 큰 길로 나가야지. 아, 이게 바닥이, 바닥이 좋아야 돼요. 바닥이 나쁘면 이거 멀리 못 가겠다. 이게 바닥이 안 좋으면 굴르질 않아서 요거 이렇게 한 바퀴만 돌자. 이게 낫겠어. 아, 이게 멀리는 못 가겠구만. 이게. 응? 멀리는 못 가. 그냥 조금 다니는 거야. 한 바퀴만 돌아보겠습니다. 응?
형이 어디 가라?
집에 갖다 놔.
이제 가까운 데만, 가까운 데서만 연습하는 거네, 이거. 길 나쁜 데는 안 굴러가요, 이게. 낮에, 낮에 이제 일광욕 하고 싶을 때 나오는 거네, 이게. 바람 쐬고. <clears throat> 먼 거리는 못 갈 것 같아요. 큰 길에서만 이렇게 조금 이제 허리를 구부러지지 않게 어깨로다가 이제 이게 무게중심을 잡아주니까 허리가 좀 덜, 허리가 좀 편한, 약간 편하다거나 해야 될까? 약간 허리가 좀 편안하다거나 해야 될까? 그런 기분입니다, 지금. 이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뭐가 바닥이 뭐 파져 있으면은 안 굴러요. 그리고 이게 바닥이 파져 있으면 굴르질 않고 걸려요. 이거 바퀴를 갈아야겠네. 그리고 이게 걸음 연습, 걸음마 연습하기는 딱 좋네요. 걸음마 연습하기는 딱 좋아요, 이게. 허리 환자들, 척추 환자들이 이게 척추 환자나 팔다리 마비되신 분들이 운동하기에 딱 좋은 거예요. 이거 진작 이거를 구입을 해서 제가 재활 운동을 했으면은 좀 빨랐을 텐데 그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. 무조건 거창하게 뭐 운동 해야 된다 이것만 갖고 있었지, 이런 아주 기초적인 거를 생각을 못 했네요. 기본적인 거를. 이게 먼 데도 갈 수 있겠는데 저까지도.
여기 소리가 나서 아주 멀리 못 갈 것 같아요. 차가 오면 이렇게 비켜야 돼요. 한쪽으로. 차가 오면 이렇게 비켜야 되고, 차들이 이제 여기는 안, 세게 안 다니니까 차 빠졌을 때 그럴 때 운동해야 되겠네요. 아주 좋네요. 이게 조금 해보니까 아주 좋.